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어, 오늘 밖에는 겨울비가 내리고 있고요. 하우스 아니라 빗소리가 조금 더 크게 들리고 있네요. 어, 비가 내린 후에는 날씨가 조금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제가 며칠 전에 세트를 만들어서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미처 주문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열네 개 세트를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세트당 일곱, 여덟 개의 개수가 들어가 있는데 오늘 올릴 세트는 어, 군생이 좀 섞여 있고 사이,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바구니당 한 바구니당 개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어, 그거를 어, 감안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어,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서 굳혀진 아이들로 제가 중대품 사이즈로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천천히 보시고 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에 첫 번째 일 번 세트예요. 일 번 바구니 세트인데 어, 일 번에는 라즈 아가 군생이 있습니다. 어, 제가 자를 한번 대서 사이즈를 대충 보여드릴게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어, 군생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밭그림인데 밭그림 역시 여기 자구가 하나 달렸습니다. 어, 영상 지금 엄마 <laughs> 밑에 가려져 있어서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이쪽에 보시면 음, 자구가 한 개 있고요. 어, 이쪽에 엣지컷이라는 아이예요. 유난히 빨갛고 라인이 어, 진하게 점점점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 어, 엣지컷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사바스고요. 블랙사바스가 며칠 동안 또 땅에서 아주 예쁘게 잘 컸어요. 잎장도 넓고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잘 커서 제가 한번 요번 세트에도 한번 넣어봤고요. 여기 보시면 멕시코 마리아가 있습니다. 멕시코 마리아. 그리고 여기에는 한스인데요. 이 한스는 지금 잎장수도 많고 단단하고 아주 짱짱한 아이예요. 사이즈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예쁘고 또 이 아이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에보니. 이 에보니는 어, 약간 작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킹 포세이스도 어, 자구 달린 군생이긴 하지만 사이즈는 어, 조금 작습니다. 일 번 세트 보시면 엣지컷도 한번 제가 자로 재어드려 볼게요. 음, 이 정도 사이즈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 그리고 이 번 세트. 이 번 세트에는 붉게 물든 헬리아가 있습니다. 이런 색감을 내기까지는 어, 한 일 년 이상 키워야지 이런 색감을 낼 수가 있고요. 어, 요 아이 사이즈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마리아, 마리아는 군생입니다. 이쪽에 아이는 자구가 두 개나 달려 있고요. 요 아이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십 센티미터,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거의 중대품 이상 되는 거고요. 음, 이렇게 크기까지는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색감도, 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번 세트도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어, 대신에 수량이 조금 적게 들어갔다는 점, 그 점 보시고 감안하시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프리세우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아이는 한스 마리아. 한스 마리아는 한스하고 마리아 교배종이에요. 어, 이렇게 한스 마리아 자구를 하나 달고 있고요. 어, 야생 에보니가 있습니다. 야생 에보니가 라인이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블랙사바스, 블랙사바스 환엽, 그리고 먼디 작은 아이 있어요. 먼디. 그리고 원종 콜로라타, 호주에서 수입이 들어온 아이죠. 원종 콜로라타. 이렇게 이 번 세트고요. 어, 삼 번 세트, 삼 번 세트는 여기 보시면 로얄 보니카라는 아이인데요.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한 아이를 올려드렸는데 이 아이가 군생이고요. 어, 사이즈가 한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요, 얘는 마리아 교배종이네요. 마리아 하이브리드. 어, 대충 보시면 사이즈가 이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작은 사이즈 빼놓고는 거의 이 정도, 평균적으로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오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 아이는 한스예요. 한스인데 군생입니다. 사두군생. 그리고 푸에블라, 푸에블라인데요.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라인이 짙게 짱짱하게 자, 예쁘게 큰 푸에블라고요. 어, 이쪽에는 몬타니아가 있습니다. 몬타니아. 그리고 블랙 사바스, 환엽 블랙 사바스가 들어가 있고요. 어, 원종 마리아가 있습니다. 원종 마리아. 이게 삼 번 세트고요. 사 번 세트 한번 보실게요. 사 번 세트는, 어, 원종 프랭크가 있어요. 프랭크 종류가 여러 가지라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뭉크가 있고요. 프랭크가 있고, 여기 보시면 얘는 원종 프랭크예요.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대품이죠. 프랭크. 그리고 골드 마리아가 있습니다. 골드 마리아. 이쪽에 키트리네가 있는데요. 아주 깨끗하고 라인도 예쁘게 물이 들고 짱짱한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트리네. 그리고 야생 마리아. 프리세우스. 프리세우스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먼디. 먼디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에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에보니 철화가 있습니다. 지퍼형 에보니 철화고요. 이 아이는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지퍼형 에보니 철화. 그리고 미국 원종 에보니, 미국 원종 에보니. 사 번 세트였고요. 오 번 세트, 오 번 세트는 라즈아가 군생이 있습니다. 라즈아가 군생.
그리고 이 아이가 뭉크예요. 호주 프랭크 뭉크. 그리고 이쪽 아이. 이쪽 아이도 보시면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아이. 이 아이는 어, 한번 이름표를 볼까요? 아, 마리아예요. 마리아. 이 아이도 마리아. 사이즈 이 정도 마리아. 그리고 오렌지 에보니. 이쪽에 있는 아이가 프리세우스입니다. 프리세우스. 프리세우스. 그리고 새벽별. 새벽별. 그리고 헬리아. 헬리아가 아주 빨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쪽도 에보니 철화. 에보니 철화가 작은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오 번이에요. 오 번. 그리고 육 번, 음, 육 번 세트도 구성이 좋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 아이 프리세우스인데 대품 군생이에요. 프리세우스. 그리고 원종 마리아 하이브리드. 그리고 헬리아, 헬리아도 짱짱하게 물이 맑고 예쁘게 들었네요. 이쪽 보시면 야생 콜로라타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음, 이쪽에 푸에블라. 그리고 먼디, 야생 에보니. 먼디도 지금 보시면 짱짱해요. 아주 짱짱하고 물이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육 번 세트고요. 칠 번 세트. 칠 번 세트 라즈아가 군생이 있고요. 그리고 레드. 레드 이름처럼 아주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자구 하나 있고요. 레드. 그리고 골드 마리아, 야생 에보니, 먼디, 그리고 호주 핑크. 호주 핑크는 이쪽에 끝에 잎장이 하나가 부러지긴 했는데요. 아래 잎장이라 하엽져서 떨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호주 핑크도 가격이 좀 있거든요. 음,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푸에블라 마리아, 블랙사바스 환엽입니다. 이번에 들어간 블랙사바스들은 얼굴이 동글동글하고 거의 환엽이네요. 칠 번, 칠 번 세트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 세트 라즈아가 군생 한스 에보니 철화예요. 한스 에보니 철화. 이 앞쪽에는 생얼로 이렇게 있고요. 철화. 그리고 먼디가 있습니다. 먼디. 엣지컷.
그리고 멕시코 마리아, 멕시코 마리아인데 이렇게 군생이에요. 자구가 하나가 달렸고요. 아주 짱짱한 멕시코 마리아. 그리고 몬타니아, 몬타니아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어, 작다고 하면 한 요 정도 사이즈 돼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레드 에보니, 레드 에보니 팔 번 세트, 그리고 구 번 세트. 구 번 세트에는 여기 보시면, 음, 엣지컷, 엣지컷 자구 하나 있는 엣지컷이고요. 그리고 밥그림, 마리아 군생, 그리고 슈퍼클론 군생, 샤이닝펄, 철화, 먼디, 누브라, 그리고 에스피. 구 번 세트. 그 다음 십 번 세트. 십 번 세트 이쪽에 보시면 엣지컷, 엣지컷이 있고요. 그리고 야생 마리아, 스터닝, 스터닝도 군생이에요. 자구가 두 개가 달렸습니다. 스터닝. 자, 한번 엣지컷 사이즈, 야생 마리아 사이즈고요. 그리고 스터닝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또 티엠, 티엠도 삼두 군생이에요. 티엠 삼두. 그리고 디나, 샤이닝펄 철화, 레드 에보니. 십 번 세트였고요. 이쪽에 오시면 십일 번 세트, 십일 번 세트 보시면 이 아이 헬리아가 있습니다. 헬리아. 그리고 스터닝 삼두, 그리고 레드, 레드도 쌍두고요. 그리고 오렌지 에보니 군생이 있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군생 대품이에요. 이 정도 사이즈 돼요. 대품. 그리고 키트리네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 그리고 이 아이 프리세우스, 프리세우스, 그리고 프리세우스 화이트 그리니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 세트, 이렇게 열한 번째 세트고요. 열두 번째 세트, 열두 번째 세트는 프리세우스, 그리고 여기에도 오렌지 에보니 대품이 있습니다. 대품 군생이고요. 어, 그리고 레드, 이쪽에는 에보니가 있는데요. 요 아이 너무 예뻐요. 잎장이 넓고 자구가 하나 달렸는데 색감도 예쁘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에보니, 그리고 야생 에보니, 요 아이, 요 아이도 키트리네요. 키트리네인데 색감이 맑고 깨끗하고 짱짱한 키트리네예요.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가 하나 있고요. 십이 번 세트, 그리고 십삼 번, 십삼 번 세트는 슈퍼클론, 몬타니아, 그리고 크리스보니 군생, 대품 군생이고요. 자, 사이즈 한번 제가 재드려 볼게요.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엣지컷, 샴페인, 라조야 군생이 있습니다. 라조야 군생, 그리고 몰게인. 이게 열세 번째 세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네 번째 세트. 열네 번째 세트에는 야생 에보니, 야생 마리아, 샤이닝 펄 철화, 그리고 색감이 맑고 예쁜 디에고 선셋, 그리고 블랙 다이아, 블랙 사바스, 먼디, 헬리아 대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네 번째 세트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한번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세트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망설이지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